어린아이. 인간은 평생 살면서 자아라는 덮개를 만들어간다. 어린아이는 자아라는 덮개가 거의 없다. 아이는 그냥 살아가는 것이 즐겁다. 내가 나라는 생각이 별로 없다. 오직 자신이 보는 대상에 집중한다. 또 자신이 집중하는 것에 몰입한다. 순간순간 그 사물과 하나 된다. 천장에 매달린 모빌을 보고 있으면 순간 모빌 속으로 빨려 들어가 모빌과 하나 된다. 그렇다. 어린아이는 무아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별로 고통스럽지 않다. 그러나 아이가 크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고 자아라는 덮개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면 인간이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때 묻지 않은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면 되는 것이다. 순수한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제대로 된 수행이다. 자아 형성, 탐욕과 이기심이 생겨 고집스러운 자아가 만들어진다. 이기심이 쌓이고 쌓여 고통이 된다. 더욱더 단단한 자아가 되고 고집스러운 자아로 형성된다. 삐뚤어진 이기심 때문에 인간이 괴로워한다. 때가 차면 이기심에 가득 쌓인 자아가 점점 죽어간다. 버려야 한다. 이기심을 버려야 한다. 인간을 버려야 한다. 오늘도 이기심과 아집에 휩싸인 고집스러운 내 모습을 본다. 생명이란 저절로 사는 것이다. 내가 본능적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순간 너는 죽음이라는 생각의 덫에 걸려든다. 그곳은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깊은 늪과도 같아서 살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더 깊이 그 수렁 속으로 빠져드는 것이다.
생명이란 살려고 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사는 것이다. 생명도 죽음도 그냥 다 하고 생명에 대한 집착, 내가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놓아주어야 너의 고통이 끝나는 것이다. 내가 그것을 너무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니 집착이 되는 것이다. 그중 제일은 너의 생명줄에 대한 집착이라. 이것저것 다 내려놓고도 인간은 마지막까지도 생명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지 못한다. 그것을 놓지 못하면 너는 결국 하나도 놓지 않은 것이라. 그래서는 결코 수행을 끝낼 수 없는 것이라. 마음의 창. 눈 뜨면 눈으로 보는 현실 세상이 열리고 눈 감고 마음으로 들여다보면 마음의 창이 열려 마음 세상이 열린다. 건강한 보통 사람은 눈으로 보는 창과 마음의 창이 하나로 일치한다. 머리가 복잡한 사람은 눈으로는 끊임없이 세상을 바라보면서도 마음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두 개의 상이 일치하지 않는다. 눈으로 보는 육의 창과 마음의 창이 일치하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 또는 집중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보통 인간들은 눈으로는 사물을 바라보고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다. 사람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항상 두 개의 창을 가지고 살아간다. 고요한 선의 경지에 도달한 사람들은 눈을 감으면 지극히 고요한 세계가 펼쳐진다. 보통의 범부들은 눈을 감으면 여러 복잡한 생각들이 끝도 없이 지나간다. 최고의 경지인 선정에 도달한 사람들은 눈을 감으면 마음의 창이 열리면서 바로 우주의 본성에 다다른다. 마음의 창을 알고 이를 다스릴 줄 아는 자는 깨달은 자이고 자기를 이기는 자이며 우주와 하나된 자다.
마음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것은 놀라울 정도로 아주 정직하다. 그것은 한치의 오차도 허락되지 않는다. 마음 법칙에는 전혀 예외가 없기 때문이다. 내 마음은 가장 정확하게 내 몸에 실시간으로 전달되고 있다. 내 마음이 실시간으로 육으로 현현되어 이 세상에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내가 육체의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먼저 내 마음을 먼저 살피고 다스리면 된다. 왜 잠이 안 오냐고 불평하지 말라. 내 마음이 불안한 것이다. 내가 화나는 마음이 생기면 내 육체의 혈압이 올라가는 것처럼 왜 고통이 안 없어지냐고 말하지 말라. 내 마음 다스리기가 안 되는 것이다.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면 끝나는 문제다. 그것은 절대적으로 육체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라. 그것을 마음 세상에서는 마음이 육체를 다스린다고 하는 것이다. 점점 희미해져 가고 우리 인간의 판단마저도 갈 길 몰라 희미하게 아득히 아주 멀리 사라져가고 무엇을 믿고 따라야 할지 그대를 닮고 싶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그대여, 그대를 닮고 싶습니다. 나는 그대의 모습이고 싶습니다. 혼란스러웠던 내가 당신을 만나 이제 안정되었습니다. 그대는 내 삶의 위안입니다. 당신을 만난 내 삶은 아주 평화롭습니다.
나는 그런 당신을 결코 잊지 못하고 나는 그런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당신을 닮고 싶습니다. 뜨겁게 사랑하라. 사랑으로 치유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도 없어라. 너희는 뜨겁게 사랑하라. 내 고통이 반쯤은 도망갈 것이다. 깨달아 영적 사랑으로 충만하라. 내 고통이 완전히 사라지리라. 진리의 불길이 활활 타올라 육체의 고통에서 널 온전히 해방하리라. 자기 착각. 인간은 평생 동안 자기 착각 속에서 살아간다. 너는 나쁜 착각 속에서 살 것인가? 너는 좋은 착각 속에서 살 것인가? 그것은 바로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어차피 착각 속에서 살아야 되는 인생이라면 지혜롭게 좋은 착각 속에서 사는 편이 훨씬 낫다. 생각틀을 잘 바꾸지 않는다. 인간은 항상 자신의 생각틀 안에서 안주하려고 한다. 잘 모르는 미지의 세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세상을 두려워한다. 오히려 인간은 자신의 익숙한 생각들을 여러 논리를 앞세워 합리화하고 강화하려 한다. 그래서 인간은 한번 정한 자신의 생각들을 잘 바꾸려 하지 않는다.
유리한 생각틀. 인간이 어떤 생각틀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하다. 인간은 평생 어떤 생각틀을 만들며 거기에 갇혀 살게 된다. 또한 한 번 만든 생각틀을 잘 바꾸지 않는다. 세상 인간들이여, 부디 내게 불리한 생각틀을 만들지 말고 내게 가장 좋고 유리한 생각틀을 만들라. 인간을 가장 복되게 하는 생각틀을 가져라. 인간이란 가장 똑똑한 척은 다 하면서 가장 우매한 것이 인간인지라. 인간이란 본디 가장 똑똑한 천재 바보와 같다. 인간을 가장 이롭게 하고 인간을 가장 복되게 하는 생각들을 가져라. 고통의 원인이 이기적이고도 고집스러운 자아에 있으므로 내 자아가 없다는 생각들을 가지면 고통이 온전히 사라진다. 그때 인간의 병증이 고통에서 영영 해방되는 것이다. 착각. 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아주 관심이 많다는 착각들. 내 주변 그 누군가가 매일 나를 엿보고 있다는 착각들. 내가 감시당하고 있다는 착각들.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 사회공포증이 있는 사람들. 시선공포증이 있는 사람들. 아픈 병자들. 그런 착각으로 매 순간 망상하며 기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세상 눈치 보며 웅크리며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빡빡하고 바쁜 세상살이에 사람들은 자기 혼자 살기도 힘들고 바쁘다. 내가 다른 사람 인생에 별 관심 없듯이 다른 사람 또한 내 인생에 별 관심 없다.
빨리 깨달아 혼자만의 망상과 착각에서 벗어난다. 모두 내 생각, 내 착각에 불과하다. 이제 누구 눈치 보지 말고 당당하고 자신있게 세상의 주인이 되어 산다. 아주 건강할 때처럼 그때 그 시절로 다시 되돌아간다. 착각. 인간이란 평생 자기 자신이 아프다고 착각하며 그것을 믿고 사는 것이 우매한 인간의 삶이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 인간은 가장 똑똑하고 잘난 척한다.